아, 또 왜 잡는 거야? 아, 나 참, 진짜.
저희가 안내해드릴게요. 우회전 해주세요.
아, 싫어요. 뭔데? 무슨 권한으로 자꾸 저를 잡는 거예요?
말씀했잖아. 경호구역이니까 이쪽으로 잠깐만 좀 빨리.
아, 싫어요. 나 이거 안 갈 거예요.
아, 가셔야 돼요.
왜요?
경호구역 때문에 가셔야 됩니다. 빨리.
왜 가야 되는데요? 제가 뭘 했는데요?
협조를 아니 협조를 해야지.
왜,
지금 경호 도장인데 지금 노출 돼요.
아, 오늘은 협조 못해요. 왜 협조를 해야 됩니까? 제가 가는 길 가는데요.
아, 빨리 빨리 오세요. 아, 경호구역이잖아요. 또
경호구역에 차가 지나가면 안 돼요?
안 되죠.
그 여기 있는 차 다 막으셔야죠.
왜냐하면 선생님이 지금 유튜브로 지금 실시간 중계되고 있잖아요.
유튜브 하고 있으면 안 되냐고요. 실시간 중계하면 안 됩니까?
안 되죠. 그렇죠.
지금 대통령 지나가요? 안 지나가잖아요.
아, 말씀 안전구역 때문에 협조해 주셔야 빨리 이쪽으로.
안전구역에서 유튜브 하면 안 된다는 게 어디 있어요?
빨리 빨리 이쪽으로 빼주셔야 돼, 빨리요.
아, 잡아가세요, 그러면.
아니, 협조해 주셔야
협조 못한다니까요.
우회전 해주세요. 대통령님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 이게?
해주셔야지 빨리.
상황에 보면은 예, 지금
아, 지금 이게 지금 경찰들이 몇 명이 모셔가지고, 비켜보세요. 아, 비키세요.
아, 차 주차하면 안 되고.
뭐 하시는 거, 나오세요.
내리면 안 돼요. 여기 왜 처벌해요 이거를?
뭐 하시는 거냐고, 이게.
도로니까 또 내리지 마.
그거 왜 잡으시냐고요.
도로니까 아, 말씀드렸잖아, 경호구역이라고.
뭐 하시는 거예요, 일반인을 가지고 지금 이게.
잠깐만 올라와봐요.
우회전 하셔야 돼. 우회전 지금.
아, 이게 뭐 하시는 거냐고. 이렇게 막는 게 더 웃긴 거예요. 아, 갈 거예요, 나.
빨리 앞으로 가세요, 빨리 앞으로.
절로 안 가요. 직진할 거예요.
카메라 돌리세요.
직진할 거라고요.
카메라 돌리시라고요. 카메라 돌리세요, 아저씨.
지나갑니다. 지나갈 거라고요. 안 막았으면 안 갈 거 아니야. 니네가 막아서 지금 지키는 거 아니야. 9시 38분 대통령이 지나갑니다.
하면 안 돼요.
아니, 나는 절로 가려고 그랬는데 당신들이 막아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
9시 38분 대통령이 지나갑니다.
아니, 나는 절로 가려고 그랬는데 당신들이 막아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
나 지금 절로 가서 주유소 화장실 가려고 그랬다고요.